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잘 오셨습니다. 엘리엔의 생명나무 연합 목요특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 생각을 그리스도께 복종하라 그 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6과인데요. 우리를 향한 사탄의 10가지 전략에 대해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합니다. 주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우리를 가장 각성시키는 사실은 모든 인류에게 초자연적인 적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적의 목적은 고통과 기쁨을 이용해서 영원히 우리의 눈을 멀게 하고 우리를 어리석게 만들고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 적을 마귀 그리고 사탄, 전 세계를 속이는 자, 참소자, 세상의 주관자, 이 세상의 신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우리의 대적입니다. 그러나 가장 끔찍하고 원치 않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은 공중권세를 잡은 자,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을 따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탄의 길은 분명히 파멸이며 사탄은 가능한 많은 이들을 자신의 길로 끌고 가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깨어나서 이 영적 전쟁에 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선한 싸움에는 날마다 이 원수를 대적하고 날마다 그에게 기회를 주지 않고 날마다 그의 계략에 대항하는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리스도 영이신 성령으로 충만함 입고 성령님을 따르는 일입니다. 할렐루야. 첫 번째, 사탄은 거짓말장이며 거짓의 아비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으실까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아멘.
사탄은 자신의 속성에 따라 거짓을 말합니다. 사탄은 거짓말장이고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창세기 3장에 처음 등장합니다. 사탄의 입술에서 가장 먼저 나온 말은 의심입니다. 진리신 하나님 말씀에 대한 의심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리고 두 번째 나온 말은 교만한 거짓말이었습니다. 내가 절대로 죽지 아니하리라. 사도 요한은 그 속에 진리가 없기 때문에 진리에 서지 못하고 진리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거짓과 속임의 핵심 존재의 정체를 알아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마귀의 전략은 사탄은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해서 복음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3절로 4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으실까요? 만일 우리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멘. 아멘. 이 세상의 신인 사탄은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가리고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는 거짓을 말할 뿐만 아니라 참된 것을 숨깁니다. 그는 복음의 귀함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는 우리가 사실과 증거들을 보면서도 그 귀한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도록 가리웁니다. 세 번째는 사탄은 빛과 어둠의 옷으로 자신을 광명한 천사로 가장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3절로 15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으십니다. 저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개울의 역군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어떤 이들은 사도가 아니면서 사도인 체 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이와 같이 사탄도 자신을 광명한 천사로 가장한다고 지적합니다. 따라서 사탄의 종들이 스스로를 의의 종으로 가장하는 것은 하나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즉 겉으로는 교회에 참여하기에 충분한 지식을 말합니다.
하지만 안으로는 사도 바울이 귀신의 가르침이라고 언급한 내용들을 가르치는 이들은 사탄의 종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하셨으니 아멘. 아멘. 주 예수님께서는 이들이 마치 양의 탈을 쓴 늑대와 같다고 하십니다. 성경은 이들이 양의 무리를 끌어내어 멸망으로 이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분별의 은사가 없다면 우리의 사랑은 우둔함에 빠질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사도행전 20장 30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또한 너희 중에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쫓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니. 아멘. 아멘. 네 번째, 사탄은 기적을 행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은 마지막 날이 이와 같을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의 임함은 사탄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탄은 마치 이러한 기적들이 현실이라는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사실 일부 사람들은 사탄이 거짓된 기적들만 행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의심의 여지가 있습니다. 설령 이것이 진리라고 해도 사탄의 거짓은 거의 모든 이들에게 충분히 진짜 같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사탄은 사람들을 유혹해서 죄 짓게 합니다. 사탄은 사람들에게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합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아멘. 사탄은 타락한 영적 존재입니다. 사탄은 교만 때문에 타락해서 하나님을 대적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성도를 속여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사탄은 온갖 계량을 이용하여 성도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킵니다. 사탄은 성도를 어떻게 해서든지 죄를 지게 하고 타락시켜서 자신의 노예로 삼아 영원히 멸망받게 하려고 갖은 궤계를 부리고 있습니다. 성도는 늘 마귀와의 영적 전쟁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사탄은 주 예수님께서 광야에 계실 때 그분을 유혹하려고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사탄은 주 예수님이 고통과 순종의 길을 포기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마지막에서 마침내 사탄은 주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인 유다를 유혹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절 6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으실까요? 12 중에 하나인 가롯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공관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책을 의논하매 저희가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아멘. 고린도서 11장 3절에 바울 사도는 모든 신자에게 다음 같은 경고의 말씀을 전합니다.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아멘. 사탄은 죄를 통하여 성도 안에 견고한 진을 구축합니다. 죄는 사탄이 들어오는 합법적인 통로입니다. 사탄은 죄를 타고 성도 안에 들어와서 견고한 진을 구축해 가는 것입니다. 사탄이 성도 안에서 하나님의 지식과 계획에 대항하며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지은 요새가 바로 견고한 진입니다. 사탄은 교묘하게도 이러한 진이 있다는 것을 숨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탄이 구축한 진이 견고하면 견고할수록 성도는 인생의 문제에서 빠져나오기가 힘들며 실패하게 됩니다. 견고한 진은 결국 하나님의 관계를 막고 축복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하나님과의 접촉을 차단하여 사단의 공급을 받지 못하게 합니다. 여섯 번째로 사탄은 사람들의 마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뽑아내고 신앙을 죽입니다. 주 예수님은 마가복음 4장 1절부터 9절에 나타난 네 가지 밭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지는데 일부 씨앗은 길가에 뿌려져서 새들이 재빨리 먹어버립니다. 주 예수님은 15절에서 말씀이 길가에 뿌렸다는 것은 이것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 사단이 즉시 와서 저에게 뿌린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탄은 말씀을 빼앗아갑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통해 믿음이 자라나는 것을 미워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에 대해 다음과 같이 염려의 말씀을 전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5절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게 하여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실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러니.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들의 신앙을 죽이려는 사단의 계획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일곱 번째로 사단은 때로는 아픔과 질병을 일으킵니다. 누가복음 13장 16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으십니다. 그러면 18해 동안 사단에게 매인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주 예수님은 허리가 굽어서 스스로 펼 수 없는 한 여인을 치료해 주십니다. 그러자 일부 사람들이 안식일에 이 같은 일을 행한다면서 주 예수님을 비판합니다. 이에 주 예수님은 이 같은 질병의 원인이 사단에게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단이 병으로 사람들을 누른다는 것입니다. 질병은 사탄이 즐겨 쓰는 무기입니다. 그러나 모든 질병이 마귀의 역사라고 말하는 실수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질병이 온전히 하나님의 계획인 경우도 많습니다. 요한복음 9장 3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일하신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분명 육체의 가시가 우리의 거룩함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일지라도 사단의 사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곧 사단의 사자를 주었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사도행전 10장 38절에 베드로 사도는 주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 이렇게 증거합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아멘. 그러면 성경에 나오는 모든 병이 귀신의 짓입니까? 주 예수님께서 귀신 들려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신 기사를 먼저 상고해 봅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마태복음 8장 16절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시며 사도행전 10장 38절 마귀를 없이 하시며 히브리서 2장 14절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며 요한일서 3장 8절 그리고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로마서 16장 20절에 약속해 주셨습니다. 성경에서는 우선 주 예수님은 개인 치유 사역 40여 회 가운데 귀신으로 말미암아 축사 치유는 아래와 같이 하였습니다. 군대 귀신 들려서 밤낮 소리 지르며 쇠사슬과 쇠고랑을 깨뜨리고 무덤 사이에서 돌로 제 몸을 상하게 상했던 미친 자 마가복음 5장 1절부터 20절을 말씀으로 나오라고 명령하셨고, 또한 귀신 들려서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여자, 곧 사탄에게 매인받은 여인은 안수로 고쳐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3장 11절부터 16절입니다. 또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 된 자와 마태복음 12장 22절 가버나움의 회당에서 귀신 들린 자를 꾸짖어 고치셨고 마가복음 1장 23절로 27절입니다. 벙어리 되고 귀머거리 간질한 귀신을 말씀으로 고쳐주셨습니다. 마가복음 9장 25절로 28절입니다. 가나안 여인의 흉악이 귀신 들린 딸 마태복음 15장 12절을 축사로 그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나갔다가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간다는 말씀이 마태복음 12장 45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오늘과 내일은 귀신을 쫓아내는 축사의 사역을 하신다라고 누가복음 13장 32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주 예수님은 귀신 추방과 병 고치는 신유 사역을 분명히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위에서 언급한 6번의 개인 축사 외에 30여 회는 귀신이 언급이 안 된 일반 육신의 병자들입니다. 모든 앓는 자, 곧 각색 병과 고통에 걸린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마태복음 4장 24절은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들을 다 고치시느니라 마태복음 8장 16절 이렇게 구분해서 말씀하시고, 예수님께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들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치 아니하시니라 마가복음 1장 34절 말씀하십니다. 또한 주 예수님께서 12제자와 70문도를 불러 파송하실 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귀신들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아멘. 마태복음 10장 1절 예수께서 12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아멘 아멘. 누가복음 9장 1절과 10장 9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아멘, 아멘. 누가복음 10장 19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에서도 분명히 신유와 축사를 구분해서 말씀하십니다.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 예루살렘 성전 미문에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에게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사도행전 3장 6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손을 잡아 일으킵니다. 심지어 모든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 나가 침대와 요의에 뉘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림자라도 뉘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의 그늪 허다한 사람들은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들에게 괴로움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사도행전 5장 15절로 16절에서도 병든 사람과 더불어 귀신 들린 자를 구분하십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로 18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 소리질러 이르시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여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아멘. 에베소서에서 사도행전 19장 12절부터 12절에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떠나더라. 아멘, 아멘. 여기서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고 병 고침과 귀신 들림을 구분해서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 병의 원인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주 예수님 먼저 18년 동안 귀신 들려 등을 펴지 못한 여인을 병원인이 사단에게 매인바 된 것이라고 누가복음 13장 11절 13절에서 말씀하셨고 그의 몇몇 병자도 귀신 들려 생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약의 욥도 사단이 쳐서 악창이 전신에 생겼다고 욥기 2장 7절에 말씀했습니다. 베데스가의 베데스 연못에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후에 보라 네가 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고 요한복음 5장 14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마가복음 2장 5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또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라고 11절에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병의 원인은 사탄과 귀신 그리고 사람의 죄와 연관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의학과 일반적 상식으로 병의 원인은 영양실조나 과잉 영양으로 또 발병하고 약물 중독과 비생적 환경이나 운동 또 휴식, 수면 등의 건강관리가 부족하거나 천재지변과 교통사고로 불구자가 되고 대기오염이나 천성적 장애나 미숙아로 출생하고 자신의 실수나 일반사고, 정신과 마음 및 육체적 방종으로 또 노쇠현상으로 오는 여러 질병들이 있습니다. 이래서 20가지로 질병의 원인들이 있습니다. 기적을 많이 행한 선지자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열왕기하 13장 14절에 그도 인생의 생로병사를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병은 귀신의 짓이 아니라고 성경과 의학은 말합니다. 오늘날 모든 병이 귀신의 짓이라고 가르치는 우매한 자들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특히 주 예수님의 가르치심과 신유사역에서 분명히 축사와 신유를 구분하시고 현대의학과 일반 상식적 차원에서 확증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사단은 살인자입니다. 주 예수님은 그를 죽이려고 계획한 이들에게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마귀의 아비로부터 나왔고 그 아비의 일을 행하려 한다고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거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3장 12절에 가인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아우를 죽였으니 어찐 연고로 죽였느뇨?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주 예수님은 흠이 없는 서머나 교회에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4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사단은 피에 굶주렸습니다. 사단은 어떻게 해서라도 그리스도인들을 넘어뜨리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사단은 거짓말장입니다. 사탄은 할 수 있는 대로 생명을 빼앗고 결국 영혼이 불행하게 만들고자. 그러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이를 충만하게 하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10장 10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아멘. 아홉 번째는 사단은 사역자들의 계획을 대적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7절로 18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단이 우리를 막았도다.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선교 계획이 어떻게 좌절되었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전도와 제자도를 싫어합니다. 그리스도의 거룩함에 참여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사단은 선교사들을 비롯해서 전도에 열정이 있는 이들의 길에 할 수 있는 한 모든 방해물을 던져놓습니다. 10번째, 사단은 하나님 앞에서 신자들을 고소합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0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큰 음성이 있어 가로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루었으니 우리 형제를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아멘, 아멘. 사단은 반드시 패배합니다. 그러나 사단의 고소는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사탄은 욥에게 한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를 대합니다. 사탄은 하나님께 우리에 대해서 그들은 정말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다, 당신이 주시는 이익만 바라본다라고 참소합니다. 아멘, 아멘. 욥기서 1장 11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면 정녕 대면하여 주를 욕하리이다. 그들의 신앙은 진짜가 아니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를 고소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제자들에게는 항상 살아서 그들의 간구하신 분이 계신다는 사실이 매우 영광스럽습니다. 할렐루야. 사탄은 결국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앞에서 우리는 사탄의 계획을 소개했습니다. 하지만 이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는 길은 이미 결정적인 승리를 하신 그리스도를 굳건히 붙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싸움은 선한 싸움이라고 합니다. 선한 싸움은 주 예수님이 다 이겨놓으신 싸움이라는 말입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히브리서 2장 14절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은 혈육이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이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아멘, 아멘, 아멘. 골로새서 2장 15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아멘. 마가복음 3장 27절 주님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늑탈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늑탈하리라. 아멘, 아멘, 아멘. 요한계시록 20장 10절 주님 말씀하십니다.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